녹화 좀 키고 여러분 먹겠습니다. 아니 이제 녹화 지금 켰어요. 형 무슨 좋은 데 있어 왜? 아니 이거 툴툴이 저 밥툴이라고 툴툴이가 사준 거예요. 먹방하라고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맛초킹이에요. 맛초킹 이런 거 들어가 있네. 막 고추 이런 거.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. 청양이네. 맛있어. 맛있어요, 맛있어. 순살로 제가, 나 젓가락질 이상하다 근데 제가 순살로 제가 바꿨어요. 2,000원 추가해서. 근데 이거 좀 매운데? 왜 맵지 이게? 고추가 매웠나? 아, 근데 천천히 먹을게요. 저 항상 먹방하면 엄청 빨리 먹어가지고 천천히 먹겠습니다. 천천히. 근데 바삭바삭 하진 않는데? 아니야, 제주도 맛있었어. 형, 버스 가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열혈팬 들어와야지. 뚜이뚜이 잘가. 잘 먹을게, 뚜이뚜라. 근데 고추가 매운데 맛있어요. 나 이런 거 좋아해. 청양고추. 매워서 느끼한 게 없네. 근데 맛을, 아니, 감기 아직도 걸렸는데? 곧 배부를 시간. <laughs> 약간 좀 배불, 뭐야. 녹화 시간이 왜 안 보이지, 이렇게? 왜 이렇게 뜨는 거야? 녹화 되고 있겠지? <laughs> 녹화 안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다 먹었는데? 깐풍기 맛 나요, 깐풍기.
저 근데 많이 못 먹어요. 천천히 먹어서 근데 많이 먹으려고. 오늘은. 툴툴이 잘 가고. 다음에 또 딴 거, 다음에는 그거 사줘. 고추 바사삭. 그것도 먹어보고 싶더라. <laughs> 염치 없어. 스폰 들어올 때만 먹방해. 근데 뻑뻑살이라도 맛있는 살이 있다? 진짜 뻑뻑한 게, 아니, 순살이라도? 아니, 저번에 제두가 준 거는 무가 안 와가지고. 알겠어. 뭔지 모르겠지만. 매운 것만 아니면 좋겠다. 이것도 맵다. 이것도 매워요, 근데. 아, 근데 그거랑 먹고 싶다. 파. 젓가락질 진짜 이상하게 해요. 저 이렇게 젓가락질해요. 나처럼 젓가락질 하는 사람 없을걸, 한 명도? <laughs> 네, 이걸로 해, 이걸로. 먹을 때마다 욕해요. 이게 움직여, 같이. 가운데가. 섭섭대지 마. 유한님 안녕하세요. 응, 못 떴다. 아니, 이거 좌우반전. 우리 천사 안녕. 한돌님 별풍 좋아해요? 아, 저 별풍선 별로 안 좋아해요. 사랑해요. <laughs> 나는 초사 때 숟가락질 이상해. 야, 숟가락질이 이상할 게 뭐가 있어. 숟가락은 그냥 그거잖아. 뭐 숟가락을 뭐 어떻게 하길래 숟가락질 이상해? 숟가락은 들고 뜨기만 하면 되는데. 근데 이거 집에 이런 컵 되게 많더라고. 이런 컵에 콜라 마시니까 좋네요. 아, 이거 맛초킹이에요, 맛초킹.
배부르다. <laughs> 얼굴 왜 이렇게 하얗냐고? 조명이야. 나 많이 먹고 싶다. 나도 많이 먹어서, 나도 진짜 먹는 것만 많이 먹으면 먹방 진짜 잘할 수 있는데. 제가 많이 못 먹어요, 진짜. 입이 너무 짧아. 같이 먹고 싶다, 누구랑. 이거 BHC 맛초킹입니다. 느끼할 때는 좀 느끼하거든요? 느끼할 때는 고추를 하나 먹어줘야 돼. 고추인지 판지 모르겠네. 누나는, 이거 맨투맨. 누나는 밥을 먹었어요. 살봐. 허니 갈릭님 별풍선 개 감사합니다. 양이 적다고? 양 많은데? 나는 지금 다 <laughs> 못 먹겠는데? 항상 별풍선 좋아요, 스티커 좋아요. 저는 스티커요. 는 구라. <laughs> 무조건 별풍이지. 스티커는 돈이 아니야. 스티커는 거의 부루마블 돈이에요. 별풍선은 돈. 별풍선으로 주세요. 아, 이거 피부 좋은 거 아니에요? 조명이야, 조명. 근데 이거 얼굴에 좀, 아니, 캠을 좀 낮춰가지고 얼굴이 잘 안 보여. 머리가 잘렸어. 음식 잘 보이게 하려고. 근데 이거 맛있거든요? 근데 뭔가 느끼하다. 우리 구라 안녕.
스티커 1등? 스티커 1등이 몇 개 안 될걸요? 근데 내 스티커 랭킹 중에 이분 계시잖아, 이분. BJ 상호님. LOL 하시는 분. 근데 정지당하셨어. 슬퍼. 다른 TV로 가셨어요. 뭔가 나랑 연결, 제가 좀, 야, 다른 얘기하지 마. 제가 좀 아는, 그나마 조금 아는 BJ분들은 전부 다 정지당했어. 천사야 많이 먹고 있지, 나. 맛초킹 이거 맛있는데, 좀 짜요. 이따가 물 엄청 먹겠는데. <laughs> 근데 제가 오늘 이게 왜 많이 먹냐면, 오늘 첫 끼야. 지금 12시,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나 지금 첫 끼야. 저 한 끼도 안 먹었어요, 오늘. 근데 좀 짠데. 고추가 없으면 이거, 고추가 신의 한 수네. 아, 끼니 거른 게 아니고 늦게 일어나서. 나 오늘도 8시쯤에 일어나서. 아, 첫 끼 아니다. 아까 아침에 자기 전에 김밥 먹었어. 김밥이랑 라면. 진짬뽕. 맵스터가 뭔데? 어디 건데? 레버 고맙다. 한 개만 더 먹을게, 여러분. 이거, 구라야? 많이 매워. <laughs> 고추가 매운가 봐요. 안토니, 봉구수 바보 운영한다는 사실인가? 아니요, 저 알바생이에요. 아, 우리 지인님 안녕하세요. 아니, 먹다가 까먹었어. 지인님 온 거 봤는데. 볼케노는 맛있지. 매워서 그렇지, 그거는. 볼케노 너무 맵잖아.
다 먹었다. 녹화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. 많이 먹었어, 근데 오늘. 몇 분이나 녹화했지? 10분도 안 한, 아, 우리 까끼끼로님 다 3개. 별풍선만 보고 녹화 종료할까? 3, 2, 1, 500. 그냥 카운트가 아니고 그냥 3개셨나봐. 녹화 종료해야겠다. 자, 녹화 종료하겠습니다. 3개는 진짜 설레는 숫자야, 뭔가.